구약성경 팔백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먼저 읽어드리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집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일 절 말씀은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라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기에서 산은 원래 예루살렘을 쭉 둘러서 있는 그런 높은 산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산이 예루살렘을 보호를 해줍니다. 그 산을 향해서 눈을 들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지금 내가 도움이 꼭 필요한 상황에 있는데 누가 나를 도와주겠는가 하는 기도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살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넉넉해서 남을 도와주는 것 같지만 그분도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가난한 사람보다도 도움받을 때가 적을 것 같지만 그 부자도 가난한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야 될 때가 있어요. 많이 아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에게 도와줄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이 아는 사람을 도와줄 때도 있습니다. 어떤 일방적으로 도움만 받기만 하는 사람도 없고 일방적으로 돕기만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되지 않는, 도대체 해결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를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도움이 없이는 그걸 극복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갓난아기를 보면 부모에게 많은 도움을 받죠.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기저귀 가는 것, 잠자는 것 다 도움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아, 저 아이는 일방적으로 부모의 도움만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부모를 돕습니다. 무엇을 돕느냐 하면요, 기쁨과 행복을 줍니다. 부모는 그 아이를 보면서 세상에서 얻지 못한 그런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늦게 이 손자를 봤는데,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목사님, 그 손자를 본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똥냄새가 달콤합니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모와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가지는 것은 아무것도 객관적으로 보면 주는 거 없는 것 같지만 놀라운 것을 주고 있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가난했기 때문에 가족들의 도움도 받고 성도들의 도움도 받고 친구들의 도움도 받으면서 신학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교회가 조금씩 성도들이 모이고 또 재정적으로 어 이렇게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돕기 시작했습니다. 선교사들을 돕고 개척교회를 돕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그런 상황으로 갔습니다. 지금은 제가 또 두 번째 개척을 해가지고 도움을 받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뭐 큰 교회, 대형교회, 뭐 많은 재정은 아니라도 그래도 어려운 선교사나 힘든 분들 있으면 교회 재정으로 돕기도 하고, 또 제가 개척한 상태니까 저를 돕는 그런 분들도 또 있습니다. 도움을 다르게 표현하면 성경에 자주 나오는 단어 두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은혜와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축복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절에 이야기하기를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 나에게 꼭 필요한 도움은 천지를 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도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가족이 도울 수 있고 친구가 도울 수 있고 성도들이 도울 수 있지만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의 어떤 손길을 통해 가지고 도와주는 그런 역사가 아마 일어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데 지난 설명절을 지나면서 덕담들을 우리가 많이 나눴잖아요. 복 받으라고 축복한다고 복 받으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건 누구나 다 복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복을 받기를 원하고 복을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을 받기를 원하고 복을 소원하고 복을 갈망하지만 복을 우리가 못 받을 경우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복 받기를 원하고 갈망은 하지만 복 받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하면서 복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복은 받고 싶은데 누구나 다 복을 받고 싶어요. 로또를 사는 사람은 왜 삽니까? 그래서 물질적인 복을 받고 싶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로또 산다고 다 복 받는 것도 아니죠. 또 로또에 당첨됐다고 그게 복이 되는지 아니면은 그게 저주가 될지도 또 몰라요. 결과적으로 볼 때는. 근데 진정한 복을 받으려고 하면 복을 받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고 상상한 걸 가지고 그리고서는 그걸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복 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냉수 한 그릇 딱 떠놓고서는요, 밤에 열두 시에 일어나서 그 냉수 앞에서 손을 빌면서 하, 아기를 낳게 해주세요. 아니면 무슨 돈을 벌게 해주세요. 병이 낫게 해주세요. 그렇게 빌었어요. 또 절간에 가가지고 백 일 동안 기도한다고 절간에 가서 백 일 동안 또 기도합니다. 자기 원하는 것을 이루어 달라고. 무당을 불러다가 막 굿을 합니다. 그것은 제가 어릴 때에 주변에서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예수를 믿는 그런 동네가 아니니까, 뭐 교회도 없는 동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복 받는 방법을 모르니까 정한수를 떠놓고서는 막 빌고 절간에 가서 거기에서 백 일 기도를 하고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하고 점쟁이한테 가서 점을 보고 그렇게 지내는 것이죠. 그렇게 수십 년을 빌고 수십 년을 복받기를 원해서 그런 행동을 했지만은 복받은 사람 제 동네 가보면 별로 없어요. 복받는 비결을 몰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복을 받는 방법을 수많은 곳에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군데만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약에서 대표적으로 한 군데 보겠습니다. 시편 일 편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암송하는 그런 구절이죠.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같이 읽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여기 분명히 이야기를 해놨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 말은 뭐냐면은 복 받는 사람은 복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구절로 말씀하고 있는데 내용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은 죄 짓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사람은 절대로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 일시적으로 어떤 돈이나 권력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생 전체로 보면 절대로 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저주가 된다는 것이죠. 총칼을 앞세워가지고 권력을 찬탈한 사람을 보세요. 얼마나 비참하게 살아가는지.
죄를 지으면 절대로 복받지 못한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의도적으로 죄 짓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분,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분들 다 거룩하게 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첫 번째 조건은 통과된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은 갖춰졌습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요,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야 된대요. 율법은, 여기서 율법은 원래는 모세 오경을 이야기합니다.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것을 율법이라고 유대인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율법은 지금 이천 년이 지난, 또 모세로부터 거의 삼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으로 볼 때는 신약, 구약 성경 전체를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 받는 비결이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그럼 묵상이 뭐냐 이거예요. 묵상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이 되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묵상집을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걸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이 복을 받아요. 그래서 묵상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그걸 내 삶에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에 하루하루 실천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약에 한번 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오늘 이 두 구절은 여러분들이 꼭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복이 있나니, 이 말은 뭐냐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복을 받는 조건이 앞에 나오죠. 이 예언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은 그 당시 기록할 때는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신약과 구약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 그때에는 오늘날과 같이 종이가 없었어요. 이렇게 많은 종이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종이책 자체가 없었습니다. 유대 땅에. 고대에는 점토, 진흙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만들어서 말려서 그 위에다가 철핀 같은 걸 가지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발전하면 애굽 나일강에 파피루스 갈대가 있잖아요. 그 갈대 잎사귀를 쫙 가로 세로로 엮여가지고 눌러서 오늘날 종이처럼 했어요. 그래 이 기술이 오늘날 많이 발달해가지고 애굽의 선교사님이 저에게 파피루스 종이를 하나 갖다 준 게 있는데 그거 보면은 우리 지금 종이나 별 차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요. 그 옛날에는 그렇게 정교하지는 않아도 그래도 그 글씨 쓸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파피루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발달해서는 양피지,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껍데기를 이 가죽을 잘 말려요. 햇빛에서 말리면 오그라져 버리니까 그늘에서 오랫동안 말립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연결해서 두루마리를 만듭니다. 거기에 기록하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 두루마리가 다섯 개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창세기 한 묶음, 출애굽기 한 묶음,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한 묶음씩 해서 그래서 모세 오경이 되는 것이죠. 신약시대에는 양피지를 주로 썼는데 이 양의 가죽을 말려서 쓰기 때문에 양피지 두루마리 하나 만들려고 하면은 양 가죽이 수십 마리 가죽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비싸기도 하고 만들기도 어렵고 이것은 오늘날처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양피지로 만든 두루마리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회당에 하나 정도, 요즘으로 말하면 교회에 하나 정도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양피지에 기록된 말씀을 읽어주는 사람이 있어요. 회당에서 회당장이 읽어줄 수 있어요. 읽어주면 거기에 성도들이 앉아서 듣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대표로 누군가가 한 사람이 읽어주면 듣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편지를 쓰면서 너희들이 이 편지를 모든 성도들에게 읽어주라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 일 장 삼 절 원래 개역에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자들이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말씀은 뭐냐면은 한 사람이 읽어주고 그것을 여러 사람이 들어요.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가서 지킬 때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들을 보면은 자기들의 경전을 암송을 합니다. 불교를 보면은 중들이 암송을 염불을 외우잖아요. 음, 제가 어릴 때에 자랐던 그 고향에는 동네 뒤에 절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새벽에 잠자고 있으면은요, 종을 치고 그리고서 막 염불 외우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요즘은 녹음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틀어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슬람에도 그들의 경전인 코란을 얼마나 많이 외우게 하는지 몰라요. 아이들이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중학교 가면은요, 그 코란을 암송하는 시간들이 매일같이 암송을 합니다. 유대인들도요, 랍비가 아이들을 모아놓고서는 모세 오경을 막 외웁니다. 랍비는 그 모세 오경을 기본적으로 다 외워야만 랍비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서는 아이들에게 외우도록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외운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어릴 때부터 훈련을 시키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유대교 정도만이라도 성경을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슬람 그 교도들만큼만이라도 좀 성경을 외웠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암송하면서 그 암송한 말씀을 삶에 실천해 나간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실천을 하지 않잖아요. 제가 오아시스 교회 개척하면서부터 매주마다 한 절씩 외우자고 해서 지금 외우고 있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얼마나 많이 남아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지금 마음대로 가지고 있고 또한 핸드폰에 여기다가 녹음을 해가지고 들을 수도 있고 거기에 기록된 걸 볼 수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영원히 이것을 가지고 있으리라고 하는 보장은 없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이 되어져서 핸드폰도 없어지고 책도 없어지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무슨 일로 인해서 감옥에 갇혔는데 자기가 볼 수 있는 책이 없습니다. 또 어떤 분은요, 어떤 눈이 점점 점점 어두워져 가지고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 머릿속에 있는 것밖에 의지할 수가 없어요. 지난주에 어떤 그 기사를 보니까 제가 카리브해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난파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무인도에 올라갔는데 세 명이 무인도에서 외부와 아무 연락도 되지 않고 삼십삼 일을 지내다가 거기 순찰하는 경비대에 발가, 발견돼 가지고 무사히 구출됐다는 그런 것을 읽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여행하다가 만약에 표류한다고 하면요, 그게 휴대폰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터지지도 않는데. 그리고 책이 뭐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몸만 살아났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에 있다고 한다면요, 내 머릿속에 암송한 것밖에 남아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암송을 하는데 한 구절 구절뿐만 아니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통째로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한 장을 외우시고 묶음을 해가지고 외우시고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들이 외우려고 하면요, 먼저 외울 성경 구절을 정해가지고 계속 읽으세요. 여러 번 읽고 또 읽고 또 읽으세요. 읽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암송하는데 잊어먹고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시고 또 외우시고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암송할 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완전히 외웠다가 잊어먹고 하기를 일곱 번 정도는 반복을 해야 머릿속에 완전히 외워진다는 거예요. 내가 완전히 외웠다고 생각하는데 며칠 지나면 잊어먹어요.
그럼 또 외워요. 또 며칠 지나니까 또 잊어먹어요. 또 연세가 드시면은요, 잊어먹는 게 훨씬 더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도 또 외우고 잊어먹고 외우고 하기를 한 일곱 번 정도 반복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제 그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 암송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말씀대로 실행해 나가세요. 그렇게 되면은요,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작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창궐하면서 우리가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중에 교회를 위해서는 우리가 자체적으로 묵상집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묵상집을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한 오 개월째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많은 그런 은혜와 축복을 주셨고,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집사람하고 성경을 통째로 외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백오십구 절 정도를 통째로 이렇게 외워요. 물론 한 절, 두 절씩으로 외우는 것도 수백 개 되지만 연결시켜가지고 이렇게 외우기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들이 참 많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거예요. 네, 기다리다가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째로 이렇게 외우기 시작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 있죠. 이 말씀이 외우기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쉬워요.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 나에게 도움을 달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니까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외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백이십일 편부터 시작을 한번 하세요. 하는데 매주 한 절씩 외워가지고서 일 년 가도 오십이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제 사순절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니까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사순절 기간 동안 우선 매일 한 절씩 외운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작심을 하시고 매일 한 절씩 외우는데 내일 또 외우는 것은 오늘 거 잊어먹지 말고 오늘 거 복습하면서 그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 여덟 절로 되어 있으니까 다음 주일까지 외우면 돼요. 오늘 첫 절 외우시고 내일 두 번째 절 외우시고 그렇게 해서 다음 주일에는 여덟 개를 외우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다음 후에 또 여러분들이 시편 일 편 우리 익숙하잖아요. 시편 일 편 외우고 그 다음에 시편 이십삼 편 외우고 하나하나씩 외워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삼십삼 편 신약에 가서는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외우세요. 예수님의 산상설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거 좀 외우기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구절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먼저 익숙한 구절부터 외우세요. 팔복을 외우시고 주기도문을 외우시고 거기에 기도에 대한 구절들 칠 장에 나오는 내용들을 외우시고 그렇게 외워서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매일같이 복습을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들이 가서 세수하면서 외우세요. 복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길을 가면서 외우시고 차 타고 가면서 외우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묵상해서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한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분명히 약속해 놓기를 너희들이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 묵상을 통해서 너희들이 복을 받게끔 해주겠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어떤 분은 그럴 수 있어요. 아, 나는 나이가 많아가지고 외우기 어려울 것이다. 우리가 매주 외우니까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돌았으면 잊어먹습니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하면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다 외울 수 있어요. 제 친구 목사님이 거기도 이제 매주마다 한 구절씩 외워가지고 연말에 되면은 성경 암송대회를 한답니다. 근데 성경 암송대회를 하는데 뭐 퀴즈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외울 만큼 외우라고 했대요. 그랬더니만 팔십 세가 된 할머니 권사님이 그 구절을 한글로 뿐만 아니고 영어 성경으로까지 외워가지고 거기는 교인들이 한 이천 명 되는데 그 이천 명 교인들 중에서 일 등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십 세 되는 할머니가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로까지 외웠다고 한다면요, 여러분들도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을 투자하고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외우고 복습하고 외우고 복습하고 시간 날 때마다 또 시간 내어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외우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세요. 그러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정을 지내고 구정을 지내고 이렇게 하면서 복받기를 원하고 축복을 얼마나 많이 해오고 있습니까? 그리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복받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복받는 방법은 오늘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을 암송해서 묵상하고 삶에 실천하는 거예요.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실천해 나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축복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순절 기간 동안에 시작을 해서 이번 칠 주 동안 여러분들이 외워서 한 오십구 절을 외우게 되면 그 구절을 외운 것을 경험으로 해서 올 일 년 동안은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에 한 삼백 구절 외워봅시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성경 구절 삼백 구절이 딱 들어있으면요, 여러분들은 걸어다니는 바이블이 될 수 있어요. 영어를 잘 외우는 친구들을 우리가 walking dictionary, 걸어다니는 사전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갖다 머릿속에 외우셔가지고 이제는 걸어다니는 바이블이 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이 땅에서 필요한 축복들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매주마다 그 묵상한 것을 나누는 시간 있잖아요. 그 시간에 성경 암송을 통해서 응답받은 기도, 성경 암송을 통해서 나에게 일어난 변화, 성경 암송을 통해서 받은 축복들을 나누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성경 구절을 암송하면서 적용했더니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다.
내가 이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이렇게 했더니 내가 그동안 풀리지 않던 문제들이 풀렸다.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간증을 서로 나누고 성경 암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